유튜브를 통해 대박을 치고 싶을 수 있어. 너의 주변 친구들 중에서 네가 제일 잘나고 싶을 거야. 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하는 수행자 요셉스님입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님이 말한 죄책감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호킨스 박사님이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죄책감을 자기 탐닉, 자기 중심적, 나르시시즘이라고 정의하곤 합니다. 어후, 난 최악의 인간이야. 어떻게 내가 이런 실수를 했지? 와, 다 나 때문이야. 모두 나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당신의 죄책감을 사실 자아도취적인 자기 탐닉이라고 정의합니다. 수잔 여사가 묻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수를 할 때는 그것을 알아차리고 성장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군요. 박사님이 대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또 최초의 자리에 그것을 하는 어떤 개인적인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 각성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는 개인적이고 분리된 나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 다만 하나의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당신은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대부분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일들은 당신의 정렬됨에 의한 의식 자체의 드러남의 결과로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끌개장이 그것보다 덜 강력한 끌개장을 지배하고 그보다 덜 강력한 끌개장은 그보다 더 약한 끌개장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로부터 무언가 빠져나와 존재하고 계속해서 분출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좌뇌와 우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천사가 될 것이었다면 우리는 우뇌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좌뇌는 동물의 뇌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에게 용서해야 할 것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거의 항상 동물의 행동입니다. 그 동물은 주목받기를 원하는 심술궂은 동물입니다. 그런 것들은 거의 언제나 동물의 것입니다. 영적인 자아, 당신은 그것을 무지에서 오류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의 좌뇌는 동물로부터 기원했고 초자아는 그것을 죄책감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것을 인간의 한계를 가진 당신과 분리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 안의 동물의 혐의를 벗겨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동물임을 알아차린다면 설령 그 동물이 당신의 많은 문제들의 원인일지라도 당신 안의 동물이 아니었다면 당신은 아마 살아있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내면의 동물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것을 부정하는 대신 아, 그래. 네가 그렇게 하고 싶은 게 당연하지 라고 우선 말하세요. 그럼 너는 무리의 대장이 되고 싶을 수 있지. 그럼 너는 엄청난 부자가 되고 싶을 수 있지. 그럼 너는 종종 법을 어기고 싶을 거야. 그럼 너는 누군가를 지배하고 싶을 거야. 그래서 그것을 없애는 한 가지 방법은 그것을 알아차렸을 때 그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동물을 알아차리면 말하세요. 좋아요. 혹시 그 동물에게 이름을 붙여주시겠어요? 뽀삐. 그래, 뽀삐야. 네가 하는 말 듣고 있어. 1등이 되고 싶은 게 당연하지. 그래, 물론 그렇게 되고 싶지. 유튜브를 통해 대박을 치고 싶을 수 있어. 너의 주변 친구들 중에서 네가 제일 잘나고 싶을 거야. 그것은 수백만 년 그리고 수백만의 사람들을 지배해왔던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독자들의 쉬운 이해를 위해 예시 부분의 표현은 적당한 한국식으로 제가 바꾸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죄책감을 가지고 있나요? 댓글에 자신의 죄책감을 적어보고 한번 흘려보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